2023년 수능특강 영어 10강 5번 어휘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휘 문제는 기본적으로 빈칸이 잘 나온다. 이 단락도 빈칸은 대비를 해야 되겠는데 사실 이 5번 같은 경우는 어휘 문제 내기가 제일 좋은 단락이 아니었나. 그래서 이 단락은 이래. 첫 번째 문장 이렇게 이제 주제를 던졌어. 바로 주제에 해당하는 게 핑크색 부분이지. 그래서 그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진술 아래쪽에서 쭉 펼쳐지고 있는데, 자, 이렇게 우리가 주제를 정의할 때 A는 B다로 정의한다라고 했지. 그래서 이 단락에서 A에 해당하는 게 key beliefs, 핵심 신념이야. 핵심 믿음 체계. 자, 이게 바로 키워드가 된다. 그래서 이 키워드가 계속 반복되고 있어. 이 얘기는 계속해서 똑같은 이야기, A는 B다라는 이야기를 계속 펼쳐가고 있다고 하겠지. 그래서 이런 유형이 원래 어휘 문제로 잘 나오는 거야. 그래서 뭐 만일 빈칸에 나온다고 그러면 선생님이 이렇게 주제라고 표시한 핑크색 형광펜 부분 당연히 나올 수 있겠지만은 오히려 그 또 다른 그 어휘 문제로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문화가 every 다음에는 항상 단수 명사, 단수 동사지. 어떤 특정한 신념 체계, 핵심적인 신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핵심 신념은 중추적으로 중요합니다. 그 문화에 있어서. 그러니까 그 문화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그런 핵심적인 신념을 가지고 있다는 거야. 그런데 upon which. 이 upon which는 관계대명사로서 어디에 들러붙냐 하면 바로 핵심 신념 밑에 들러붙는 거다. 이러한 핵심적인 신념의 모든 부차적인 믿음이 are predicated. 바로 근거를 두다 이런 뜻이지. 자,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부차적인 믿음이 근거를 두고 있는 아주 핵심이 되는 신념 체계를 모든 문화가 간직하고 있다는 얘기다. 자, 그래서 이러한 핵심 신념들은 cannot be easily given up. 쉽게 포기되어질 수 없습니다. 자, 왜냐하면 if they are, 여기서 they가 그 신념 체계지, 그 key beliefs지, 복수니까 they가 왔다. 만약 그러한 신념들이 are given up, given up이 생략되어 있지. 그래서 포기되어진다면 모든 것들이 무너지고 그리고 그 무너진 자리에 알려지지 않은 그런 친숙하지 않은 것이 다시 한번 지배하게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핵심적인 신념은 포기되어질 수가 없다. 쉽게 그렇게 이제 이 단락의 주제를 이야기를 한 거다. 자, 그러니까 뭐 주제 정리하는 거는 어렵지 않았지. 모든 문화가 핵심적인 신념이 있다. 그런데 이러한 핵심적인 신념들은 쉽게 포기되어지지 않는다. 왜냐하면 그러한 신념이 포기되면 어떻게 된다? 모든 것이 무너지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는 거지. 자, 그래서 이제 그거에 대한 예시가 들어가는 거야.
어떤 서구의 도덕성 그리고 행동들은 근거되어지고 있습니다. 그 가정에. 해놓고 이건 동격이지. 어떤 가정? 모든 개인이 신성하다는 그러한 가정에 근거를 두고 있다는 거야. 서양의 도덕성과 행동이. 자, 그래서 이러한 가정이 바로 뭐니? 이게 바로 신념이지. 그래서 서양의 신념은 뭐다? 모든 개인이 신성하다. 이게 바로 서양 문화가 가진 신념이라는 거야. 그런데 이러한 신념은 was already present. 이미 존재했습니다. 그 초기 형태로 고대 이집트인들 가운데에서 존재했고, 그리고 이러한 신념이 provide, 제공하고 있습니다. 바로 주춧돌을. 뭐에? 유대교와 크리스트교 문명의 어떤 주춧돌, 중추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근간을 제공하고 있다는 거야. 바로 이러한 신념. 자, 서양에서의 신념이 뭐라고? 모든 개인이 신성하다는 이러한 신념이. 자, 그런데 성공적인 도전, 이러한 아이디어, 이 아이디어가 바로 그 신념인 거지. 이러한 신념에 대한 어떤 성공적인 도전은 would invalidate. 자, 그 서양, 서구 개인들의 행위와 어떤 목표가 틀렸음을 입증할 것입니다. invalidate. 굉장히 그 어휘 문제로 잘 나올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자, 이러한 아이디어, 이러한 신념에 대해서 성공적인 도전이라는 것은 무슨 얘기야? 이러한 아이디어의 의의를 제거해서 이 아이디어를 무너뜨렸다는 거지. 그지? 자, 그렇게 됐을 때는 뭐를 의미한다? 서구 개인들의 행동과 목표가 틀렸음을 입증한다는 거지. 이러한 신념 체계에 대한 성공적인 도전이라는 게, 그 얘기가 무슨 말이냐? 바로 서양의 어떤 지배, 위계를 파괴해 버릴 거라는 것이야. 자, 그래놓고 이거는 동격. 자, 서양의 지배 위계가 뭐냐? 바로 개인 행동에 대한 어떤 사회적인 context, 맥락이 되는 그러한 서양의 지배 위계를 이제 파괴하게 될 것이다. 이 얘기는 쉽게 얘기해서 이거지. 아까 위에서 얘기한 모든 것이 무너질 것이다. 바로 그 얘기야. 자, 그래서 이러한 중심적인 가정, 이게 바로 핵심적인 신념 아니겠니? 이러한 중심적인 가정, 다른 말로 핵심적인 신념의 존재 속에서, 자, 뒤에 보면 여기 뭐라고 돼 있니? Erode, 약화되고 무너진다라고 했으니까 이러한 신념이 존재하는데 약화되고 무너지겠니? 아니지. 바로 부재가 돼야 되지. 그래서 여기서 답은 absence. 바로 이러한 중심적인 가정, 핵심적인 신념의 부재 속에서 이렇게 되겠지. 서양법의 근간, 자, 그 서양법의 근간이 뭐냐? 바로 형식화되어진 신화 또는 성문화된 도덕성과 같은 서양법의 근간이 약화되고 무너지게 됩니다. 이 얘기는 똑같은 얘기야. 모든 것이 무너진다는 거에 바로 그 얘기다. 구체적인 얘기지. 그래서 there are no individual right. 개인의 권리는 없고 개인의 가치도 없습니다. 그리고 그 서구 사회 또는 뭐 심리적인 구조의 어떤 근간이 사라지게 됩니다. 자, 2차 세계대전과 냉전도 were fought, 싸워졌습니다. 주로 뭐 하기 위해서? 그러한 도전을 제거하기 위해서. 자, 여기서 그러한 도전을 제거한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야? 바로 기존 신념 체계를 지키기 위해서 이러한 2차 대전과 냉전도 싸워지게 된 것이다. 이렇게 마무리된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내용은 별로 어렵지 않지. 계속 이제 A는 B다라는 관점에서 이야기됐고 이 단락에 있어서 A가 바로 핵심적인 신념 체계였다는 거. 그거 명심하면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5번 다시 한번 요약 정리하고 한번 변형 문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강 5번. 10강 5번은 첫 번째 이렇게 선생님 핑크색이 바로 메인이라고 했다. 그 메인을 던졌고 general한 이야기지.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인 얘기를 아래쪽에서 쭉 펼치는데 바로 A는 B다라는 관점에서 접근을 한다라고 했어. 그래서 이 단락에서 A에 해당하는 게 바로 핵심적인 신념이라고 했다. 이게 계속 반복되어서 얘기되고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이 주제라고 했던 이 부분, 핑크색 부분은 빈칸 나올 수 있으니까 한번 다시 한번 해석을 한번 해보자. 모든 문화가 특정한 핵심적인 신념을 유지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신념들이 아주 중추적으로 중요합니다. 그 문화에. 자, 그리고 이러한 핵심적인 신념들은 쉽게 포기되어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신념들이 포기되어지면 모든 것이 무너지고 알려지지 않은 것이 다시 한번 지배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정리를 해야 되겠다. 이 부분이 이제 빈칸에 나올 수 있다는 것. 그래서 그 예로서 자, 이 핵심적인 신념이 어떤 것인지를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하고 있다라고 하겠어. 그래서 잘못된 부분은 바로 이거라고 했지. 이러한 핵심적인 어떤 가정, 이 얘기는 핵심적인 신념의 부재, 부재 속에서 이 서양의 법 체계가 어떻게 된다? 바로 약화되고 무너지게 된다. 이러한 핵심적인 신념이 없으면 이렇게 된다. 이 얘기야. 자, 그래서 혹시 만일 빈칸에 또 다른 부분에서 빈칸을 추천한다 그러면 이런 부분은 나올 수가 있지. 2차 세계대전과 냉전도 이 부분 주로 싸워졌다. 뭐 하기 위해서? 그러한 도전, 신념에 대한 도전을 제거하기 위해서 이런 부분들 빈칸도 괜찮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실 이 단락은 지금 어휘 문제로 나왔지만은 또 다른 어휘 문제로 또 나올 수 있는 거야. 그지? 자, 그래서 이런 거 어휘 문제로도 혹시 이미 어휘 나왔으니까 또 나오지 않을 거야 이러지 말고 한번 어휘 문제도 공부를 철저히 했으면 좋겠다. 기본적으로 너희가 알아야 될 게 A는 B다라는 게 계속 반복되는 그런 단락이 있지. 그런 게 원래 어휘 문제로 잘 나온다. 자, 그러면 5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